켜고 식물등들을 켜주고. 아씨, 화분 쳤어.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항상 머리가 엄청 산발이 되고 눈이 완전 퉁퉁 불어가지고 거의 없어질. 일단 이렇게 자고 나면 이불을 깨끗하게 정리합니다. 습관이 돼가지고 이불을 이 밖에 한번 복도에서 털어가지고, 그리고 이제 집에 식물등들을 다 먼저 켜요. 이렇게 여기도 켜고 여기도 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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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물등들을 켜주고. 화분 쳤어. 요 위에도 식물등을 켜주고, 그리고 오늘 지금 온도는 25도, 50도래. 25도에 습도가 58%네요. 50% 이상은 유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분무기에다가 공중 분무를 해줄 건데, 이렇게 분무기에 물이 꽉 찼거든요. 여기다가 자주는 아니고 한 달에 한두 번 정도, 이거 그냥 식물 영양제 있죠, 꽂아 쓰는 거. 이 농도가 좀 옅은 거예요. 다이소에서 파는 거라서 농도가 되게 옅거든요. 요거를 그냥 한 3분의 1 정도 부어. 여기다가 막 계량하진 않고 이 분무기에 물 꽉 채우고 한 3분의 1 정도 이게 부어가지고 흔들어요. 섞어요. 왜냐면 이 식물들이 뿌리에서 흡수하는 거 말고, 우리가 이렇게 비가 오면 식물들이 막 비를 맞잖아요, 자연에서. 빗물 속에도 이런 영양 성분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냥 한 달에 한두 번 정도, 자주는 안 해요. 식물 영양제는 사실 과유불급이라서 이렇게 섞어 가지고 식물들한테 아침에 공중분무를 해줘요. 평소에는 매일매일 공중분무를 하는데, 평소에는 그냥 이제 물을 뿌리고 한 2주에 한 번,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이렇게 분무기에다가 영양제를 섞어 가지고 식물이 이제 잎 뒷면에 기공으로도 수분이나 양분을 흡수를 하거든요. 또 아침에 일어나면 출근할 때도 그렇고 쉬는 날도 그렇고 한 5분 정도 이렇게 시간 내서 공중 분무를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기 전에 밤에 한번 해주고 아침에 한번 해주고. 특히 이 친구 있죠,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사라세니아 퍼포리아. 이 친구는 물을 많이 뿌려줘요. 축축한 걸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물을 엄청 듬뿍듬뿍 주거든요. 워터코인도 물을 좀 주고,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올렸었는데 케일이랑 루꼴라를 심어놨거든요. 물을 듬뿍듬뿍 주고 이렇게 비닐에 구멍을 뚫어서 좀 씌워놨어요. <laughs> 약간 비닐하우스 느낌? 씨앗은 약간 온도가 높고 습해야지 발화가 잘 되잖아요. 이렇게 하고 위에 식물 등으로 이렇게 바로 이쪽에 있는 퍼포리아에도 물을 많이 비 오는 것처럼, 아스파라거스도 물을 좀 주고, 여기 친구들도 분무기로 여기 약간 이게 엄청 여기 이게 이 선반이 풍성해졌거든요. 약간 식물 아파트 같지 않나요? 이렇게? 그죠? 제일 고층이고 그 다음 층, 그 다음 층, 여기 1층. <laughs> 그죠? 아니 이제 이쪽에 식물들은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식물들을 많이 비춰주고 하니까 얘들이 엄청 풍성해져 가지고. 그리고 또 여기 여인초에도 분무를 좀. 근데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물분무를 해주면 그냥 하루 시작하는 기분이 되게 좋아요. 상쾌하고 뭔가 싱그럽고 되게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그래서 출근하는 날은 좀 빠르게 해주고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이렇게 오늘같이 쉬는 날에는 이렇게 식물에 물 분무하고 나면 이렇게 잎에 물이 되게 뚝뚝 떨어지거든요. 이게 되게 예뻐요, 이 느낌이. 그래서 이런 것도 잠시 구경도 좀 하고. 잘 잤니 구름아? 잘 잤어? 이제 새들도 아침 되면은 불을 켜면 일어나거든요. 얘들은 또 문 열어달라고 또 기다려. 물 다 주고 열어줄 거니까. 어항에도 이렇게 비 오는 것처럼 물 한번 뿌려주고, 어항 위에도 이렇게. 이제 공중분무를 다 해줬으면 물조리개에 물을 받아가지고 이제 수경식물 병에 물이 좀 증발돼서 다른 애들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보고 물이 적다 싶으면 이렇게 아침에 요거 들고 물을 좀 채워줘요. 이제 이렇게 식물등 켜고 공중분무를 해줬으면 선풍기를 켜줘요. 회전으로 이렇게 멀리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공기 순환할 수 있게 항상 이렇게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돌려줍니다. 출근할 때는 얘를 켜놓고 나가요. 타이머 맞춰놓거나 아니면 그냥 틀어놓고 나가거든요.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미니 선풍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회전으로 돌리면 이렇게 또 회전으로 돌아가거든요.